오늘 저희가 14인치 그램 제품을 비롯하여 21대 9 몰입감을 강조한 곡면 일체형 PC, 그리고 15인치 그램, 그리고 10인치 태프 기호 제품까지 여러 가지 제품을 아카데미 시즌에 출시를 하였습니다. 14인치 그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시장을 살펴보면 그 이동성을 많이 강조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타블렛 제품을 비롯하여 소형 인치의 노트북이 많이 나와 있고, 생산성을 강조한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불행하게도 휴대성을 강조할 수 있는 제품이 시장에 없었습니다. 저희가 화면의 사이즈를 11%를 키우면서도 무게를 980g으로 유지할 수 있는 혁신을 이루어서 14인치 그램을 시장에 내었고요. 이 부분이 가장 시장에서 돋보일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TV 제품에서도 곡면이 선을 보이고 있고요. 특히나 화면이 커질수록 소비자의 몰입감을 주는 것은 가장 중요한 속성 중에 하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체형 PC 제품에서도 특히 영화 감상이나 이러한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강조하게 되는 사용 환경에서는 공명감을 주어 소비자에게 몰입감을 주고 또한 넓은 화면을 여러 가지 용도로 다양하게 쓸 수 있도록 21뜨부 화면을 통해 소비자에게 좀 더 많은 가치를 부여하는 그러한 제품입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참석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2015 관계자분들도 굉장히 못생겨주시고 또 이렇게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저도 이렇게 오늘 제 사회를 맡게 됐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점들을 간략히 또 알려드리자면요. LG 그램은요, 아까도 보셨죠? 킬로그램의 한계를 넘어서서 20g이라는 다양한 스펙을 적용해 주셨는데요. 어느 각도에서 봐도 잘 이용을 한눈으로 승부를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모니터와 TV 사업 담당을 맡게 된 강인팔입니다. 먼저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게 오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14년도에도 14년에 이어서 이게 협력을.
신제품 발표의 발표를 맡아주신 LG전자 송동기 그램 홍영춘 팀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14년 LGPC 최대 신작. 오직 LGPC만이 2014년 PC 아카데미에 입증해 성장세에 있습니다. 2015년 새로운 혁신으로 이제 LGPC가 국내 PC 시장을 주도할 것입니다. 덜어낸 무게만큼 사용의 가치는 고스란히 고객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덜어내 안양기에 LGPC 서포터즈 그램 온라인 캠페인 활동으로 고객의 소중한 의견을 직접 들을 수 있었습니다.
노트북의 역사를 살펴보면 이런 시간을 가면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은 인기를 가지고 노트북인 만큼 휴대성에서 불편함이 없이 가지고 다녔을 때 언제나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휴대성을
우선 너무 기분이 좋고요. 한국 시장에서 14인치, 15인치대에서 가장 가벼운 노트북으로 세계 최경량 인증을 받은 데 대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이러한 결과물을 바탕으로 한국 시장에서 고객들한테 더 좋은 value를 드릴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